나혼자산다 첫날 저녁에 씨제이 햇반과 함께 한우고기 구워 먹고 다음날 아침 함바그 백 주년 기념 함바그 알라스카 등산화 신고 배산을 올랐습니다. 나혼자산다 둘째 날 저녁에 사촌동생 작은 남씨가 보내준 롯데 햇반과 함께 또 한우고기 구워 먹고 저녁에 체해서 고생하고 또 다음날 아침 꿈의 등산화 잠발란 토페인 신고 배산 아침 등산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 이제 가지고 있는 신발을 골고루 신어보기 위해서 이렇게 쭉 현관 앞에 늘어놓아도 보고
피겐팅 편집샵에서 산 골든구스, 그리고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이키, 그리고 듣보잡 브이클래식, 그리고 함바그 백 주년 기념 함바그 바그너, 그리고 함바그 백 주년 기념 함바그 알라스카, 그리고 등산화의 꿈, 모든 사람들이 등산화의 꿈. 아이고 불이 꺼져버렸네. 예, 잠발란 토페인 어느 걸 신고 올라갈까? 자, 오늘은 신발을 바꿔보고 함바그 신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등산 패션도 한번 바꾸어 봤는데 실패해서 다시 고어텍스로 돌아왔습니다. 나 혼자 산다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건강이라 쭉 아침 등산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무릎이 시큰거려 작심칠일로 끝이 나버렸습니다.